저희는 제십삼 회 G N.C.S 페스티벌 사회를 맡은 노원청소년센터 박태훈,
창동청소년센터 한서윤, 성북청소년센터 최승혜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어, 이런 G N.C.S 페스티벌이라는 기회가 있어서 저희가 매년 새로운 걸 시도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매년 열려서 저희가 매년 나오면 좋겠습니다.
이 올해 유독 연습을 더 못했던 것 같아서 아쉬운 마음도 큰데 그래도 끝까지 잘 따라와주고 부족했고 조금 화도 많이 냈었는데 그래도 같이 해줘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에요. 음.
저희가 항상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제가 총 direc을 맡아왔고 팀원들에게 부분 부분 파트별로 direc을 줬었는데 어, 아무런 다툼 없이 저희 서로가 의견을 잘 모아서 하나의 퍼포먼스로 표현하고자 했던 거를 잘 마무리를 하게 된 것 같아서 팀원들한테 너무 고맙고 제 스스로에게도 너무 기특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
입이 떡.
눈이 빡 하는 아, 공연이었고요. 어, 자, 저는 밴드 공연을 가장 재밌게 봤는데 어, 그 중에서 어, 에, 아, 키 작은 친구분의 어, 맞아요.
그 애기 같은 친구, 귀여운 친구, 그 마지막 무대 한 친구 인스타 제발 남겨줘.
아, 너무 귀여워서 제가 <laughs> 진짜 제가 이런 거 봤다니까요. 진짜 너무 귀여워서 최고. 그리고 남은 나머지 밴드 분들도 엄청 열심히 잘 저희가 즐길 수 있게 좋은 노래 선곡해주시고 네.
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다들 너무 멋있어가지고 앞으로도 나와가지고 다른 기관에서 하는 무대들도 많이 보고 싶고 또, 또 멋진 공연 해보고 싶습니다.
좋은 무대 많이 보여주셔서.